하나님, 오늘도 고통 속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 슬픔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가난 때문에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몹쓸 병에 걸려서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불화로 인해 절망하며 울고 있는 이들이 있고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해 방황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사업의 절박한 위기 속에서 무거운 마음으로 새날을 맞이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옵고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러하기에 주님의 도우심이 간절합니다. 힘들어하고 지치고 두려워하며 고통스러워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상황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오늘과 내일의 문제들이 기적처럼 해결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이미 나타난 문제나 실패가 있다면 머릿속에서 모든 것을 지워버리게 하옵소서. 또한 다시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주저앉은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부정과 절망의 소리가 그 마음을 장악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막막한 현실 가운데서도 소망과 믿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회와 사람들에게서 받은 깊은 상처들 위에 하나님의 위로와 크신 사랑을 덧입혀 주셔서 그 모든 상처들이 덧나지 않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기도를 선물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주님께 기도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께 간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시고 기도로 문제를 해결하며 앞으로 전진하게 하옵소서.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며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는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주어진 장애물들과 막힌 담들을 부수시고 새 길을 열어주시길 간절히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1편 7절부터 8절.